어머님, 저만 믿으십시오. 저 한다면 하는 놈, 아니 선생입니다.
근데 저희 애가 보통이 아니라서요. 힘드실 텐데.
걱정 말고 맡겨주세요. <laughs> 라고 말은 했지만 좀 떨리네. 과외 알바는 처음인데. 아, 쫄지 말자. 기세가 중요해, 기세가. 안녕. 너가 제니구나.
넌 뭐냐?
난 이번에 새로 과외를 맡은
아이씨, 과외 안 한다니까.
자, 진도 나간 것 좀 볼까?
대충 시간이나 때우다 가세요. 돈은 줄 테니까.
그게 무슨 말이니? 얼른 자리에 앉아.
아이씨, 말귀를 못 알아듣나. 어차피 놀면서 돈 벌면 그쪽도 좋잖아.
너 선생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? 저 눈빛은 여기 사왔어.
어, 댕댕아, 수고했어.
아이, 그렇게 부르지 말라니까.
어쭈, 많이 컸다. 반항하는 거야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시끄럽고 얼른 앉아.
왜?
이걸 나 혼자 어떻게 다 먹어?
나 엄마가 빨리 들어오랬는데.
좋은 말 할 때 앉아라. 댕댕아, 너 여친 있냐?
아니.
하긴 너 같은 찐따가 무슨 여친이냐? <laughs>
그래도 좋아하는 애는 있거든?
뭐? 누군데?
넌 몰라도 돼.
딱 셋만 센다. 하나, 둘.
박원영!
뭐? 3번 박원영?
아, 너 진짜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진짜로.
하, 야,
응? 아! 갑자기 왜 그래?
너 오늘 좀 맞자.
아이씨, 그때의 트라우마.
야, 뭘 그렇게 멍 때려?
아무리 그래도 선생님한테 반말은 좀 아니지 않나?
어차피 같은 성인끼리 뭐 어때? 나 1년 꿇었어. 20살이야.
그래도 내가 나이가 더 많은 건 변하지 않는데.
꼬우면 너도 말 놔라.
그건 당연한 거고. 어? 아, 저 옷 좀 갈아입지.
뭐? 왜?
아니, 너무 선정적이지 않나? 학생이 그게 뭐야?
미친, 이거 교복이거든?
아니, 그게 아니라 너무 달라붙잖아. 치마도 짧고.
어딜 보고 있던 거야, 이 변태!
아니야, 안 봤어.
<laughs> 장난이야, 장난. 생각보다 귀엽네?
아이씨. 저기요, 너무 예쁘셔서 그런데 번호 좀.
죄송합니다.
어이, 저 혹시 남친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그냥 그쪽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.
아니, 그렇게 튕기지만 말고 번호 좀 주시죠. 그냥 친하게 알고 지내면 좋잖아.
하나도 안 좋고요. 귀찮게 하지 말고 비키세요.
아, 진짜 말 존나 싸가지 없게 하네.
네?
아니, 사람이 이렇게까지 부탁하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딜 가?
아, 이거 놔요!
놓긴 몰라. 그만하시죠. 뭐야 넌? 그런 건 알 거 없고 싫다잖아요. 이게 죽고 싶어 환장했나. 하, 주먹은 쓰기 싫었는데. 들어와. 빨리 끝내고 수업해야 되니까. 이 자식이. 야!
으아! 아, 아, 아.
그러게 싸움도 못하면서 왜 덤벼?
아, 그럼 내 제자가 그런 꼴을 당하고 있는데 그냥 보고 있으라고?
웃기시네. 제자는 무슨.
왜? 내 얼굴에 뭐 묻었어?
야, 안경 좀 줘봐.
어? 왜?
<laughs> 너 앞으로 안경 금지다.
어? 아이, 뭐 하는 거야? 얼른 줘.
싫어.
아이, 장난 그만해.
어어.
이리 내. 으악!
야, 김쟁이! 너 내 옷 입지 말라고! 지금 뭐 하는 거야?
으악! 아, 이건 그러니까.
어? 댕댕아.
에? 나은이?
야, 내 방 함부로 들어오지 말랬지? 이게 언니한테 야?
언니?
그나저나 댕댕아, 반갑다. 이런 데서 다 보네. 뭐? 댕댕이? 얘가 왜 네 댕댕이야? 얘 학교 다닐 때 내 댕댕이였어.
으악! 아이, 그런 얘기는.
야, 잘됐다. 수업 다 끝났지? 같이 술이나 한잔 하러 가자. 무슨 소리야. 끝나고 나랑 영화 보러 가기로 했거든? 그치, 오빠?
뭐? 내가? 아니, 그리고 오빠?
야, 영화는 네 친구들이랑 봐. 너나 술 혼자 마시세요. 댕댕아, 어떡할 거야? 네가 선택해. 오빠, 나랑 놀 거지? 주인한테 와라, 댕댕아.
이건 악몽이야. <laughs>